끝까지 자신을 믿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지금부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제일 힘든 시간이에요. 정말. 이제까지도 힘들었는데요? 아니에요. 그때 힘든 게 한 50이면 지금부터 힘든 건 500이에요. 아, 진짜로 한 10배 정도 힘들거든요. 이게 시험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몸이 반응을 하고 좀 심약하면 심약하죠. 저처럼. <laughs> 이렇게 할수록 좀 더 이제 신체적 반응도 일어나고 힘들어요. 근데 그거를 이겨내면 선생님은 질적인 차원의 변화를 하게 돼요. 지금은 양적 변화를 해왔거든요. 발달적으로 이야기하면, 발달적으로 하면 지금 스폰지처럼 스폰지가 커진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이제 새로운 나비가 될 차례예요. 지금 번데기인 거야. 그래서 번데기인데 이제 막 나비가 나와서 날 수 있거든. 애벌레까지는 못 날잖아. 번데기까지는 못 날잖아. 근데 이제는 날 수 있어요. 근데 그거가 마지막에 이루어져요. 진짜 이 마지막 한 열흘, 일주일 이 사이에 선생님은 나비가 돼요. 근데 여기서 포기하잖아? 그럼 애벌레야. <laughs> 그냥 번데기야. <laughs> 번데기야. 그러니까 선생님이 번데기에서 머물지 말고 나비가 되기 위해서는 여기에서 견뎌야 돼요. 그러니까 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뭔가 탈피를 하고 나를 탈피하고 새로운 존재가 되는 것들은 알을 깨고 나와야 되는 것처럼 엄청난 고통이 필요하잖아요. 선생님이 질적인 내가 변하기 위해서 엄청난 고통이 수반돼야 되는 거야. 나 안 고통스러워. 그럼 뭔가 잘못되지 않았을까 생각하면서 오히려 그런 고통이 아, 내가 좀 더 나은 존재로 나아가기 위해서 주어지는 고통이구나. 아, 난 이것들을 견뎌내면 새로운 존재로 탄생할 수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지금까지 생각해봐요. 중간고사 때도 예전에 한 달 전에 배운 공부 내용보다 하루 전에 배운 공부 내용이 더 많았잖아요. 임용도 마찬가지예요. 선생님이 10개월 동안 공부한 양보다 지금 2주 동안 공부한 양이 더 많을 수도 있어요. 더 많아야 되고. 그래서 지금은 좀 더 집중하고 막 조금 고통스럽고 이렇더라도 끝까지 잘 정리해서 계속해서 날 믿어야 돼요. 선생님들이 맨날 이론적으로 공부해요. 어떤 걸 이론적으로 공부하냐면 자아 효능감이 높은 사람은 어때요? 성적도 높게 나오고 뭣도 다 좋게 나오죠. 교사 효능감이 높은 교사는 아이들한테 수업도 되게 잘하고 아이들의 수업 능력도 증진시킨다는 걸 이론적으로 다 공부했거든요. 근데 마지막 그 자신감이 없어요 막 이래. 그럼 자신감이 없으면 무슨 뜻이에요? 성적이 안 나온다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나의 성적을 높이기 위해서는 지금 어떻게 해야 돼요? 나를 계속해서 믿어줘야 돼요. 지금부터는 효능감을 가지고 그 누구보다도 과도하게 나를 믿어줘야 된단 말이에요. 1, 2월 달에는 나를 좀 갈군다는 의미에서 나는 바보 같은 존재야. 나 어제도 공부를 못했어. 이런 반성적 사고를 했다면 지금부터는 하지 마세요. 그런 거 필요 없고 지금은 그냥 믿고 나 이제까지 잘해왔고 앞으로도 잘해왔다고 생각하시면서 시험장 직전까지 가시고 마지막 날 아무리 힘들고 고통스러워도 나는 무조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서 견디시면 되고요. 자,